네, 저는 금속공예가고요. 기계적인 해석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작품들을 주로 하고 있는 금속공예가 현광훈입니다. 학교 다닐 때 이제 취미가 사진 찍는 거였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카메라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이제 카메라 작업을 학부 다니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떤 메카닉적인 구조를 해석하는, 그리고 그걸 구현할 수 있는 기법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추가로. 그래서 구조적으로 뭔가 해석할 수 있는 어떤 작업들을 쫓아서 시계 작업도 하게 되고, 요즘 들어서는 이제 오토마타, 움직이는 이런 작업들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움직임의 형태, 어떤 움직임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기계 절삭 가공이라는 기법이 사용이 되는데요. 구현하고자 하는 메커니즘에 필요한 구조들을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서 그런 것들의 어떤 조합으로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최종적으로. 시계 같은 경우에는 균일한 움직임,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항상 균일하게 흐르는 건데, 기계로 사실 똑같은 간격에 똑같은 타이밍에 회전하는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거든요. 그런 어떤 시간을 제어하는 메커니즘, 또 치중한 것이 시계 작업이고, 똑같은 반복되는 작업을 반복되는 것 같지 않게 뭔가 되게 자연스러운 움직임, 어떤 랜덤한 움직임으로 이제 착각하게끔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 이런 데 치중을 한 것이 이제 오토마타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나타나는 모습은, 시계는 항상 이제 균일한 움직임과 이걸 나타내고 있고, 오토마타는 굉장히 불규칙해 보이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지만, 결국 이 두 작업은 똑같은 동력에서 시작을 해요. 이제 손으로 움직이는 걸 저는 이제 고집을 하는데요. 시계 같은 경우에도 오랜 시간을 계속 규칙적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 사람이 계속 가서 동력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태엽을 감는 거거든요. 태엽을 감아놓은 그 스프링이 풀리는 힘으로 시간이 가는 건데, 결국 그것도 사람이 결국 돌려야 되는 거거든요. 태엽이 감기는 따다다다닥 소리, 그게 이제 사람과 그 기계를 연결해주는 하나의 과정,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 사람이 이렇게 돌리는 그 과정에서, 아, 내가 요걸 돌리니까 이 톱니바퀴가 움직이고, 아, 얘가 여기서 연결되고 얘가 여기서 연결돼 있구나. 근데 결국은 사람에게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멈춰있는 하나의 그냥 금속 덩어리일 수도 있는데, 사람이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액션을 가하면 그때부터 이제 사람 움직이는 어떤 새로운 작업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 사람이 결국은 중요하다는 얘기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생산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든 엄청 많이 생산이 되고 뭐든 되게 빨리 바뀌고, 지금은 이제 새 모델이 바로바로 나오니까 고장이 나지 않았음에도 실증이 나거나 혹은 기능이 이제 많이 떨어져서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사물이 갖는 가치, 그 고유의 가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되새겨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게 공예의 의미가 있지 않나. 항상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는 게 관찰인 줄 알았어요. 도대체 관찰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고, 그냥 일상에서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머릿속에서 분해해보고, 오토마타나 시계 작업도 새의 움직임, 날개의 움직임은 그냥 흔히 파닥파닥 이게 아니라 앞에서 뒤로 갔다가 저기서 뒤로 갈 땐 빨라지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움직임, 한 발짝 뒤에서 바라보기보다는 저 날개가 이렇게 움직이기 위해서 어떤 톱니바퀴가 어디와 연결돼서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지 그걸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쫓으면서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저처럼 그렇게 이렇게 어떤 손으로 돌려보면서 이렇게 그 움직임의 시작과 끝, 결과물, 이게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는지 구조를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보시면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